오늘 저희 주말이거든요. 김창옥 쇼를 갑니다, 오늘. 김창옥 선생님 얘기도 좀 듣고 저희 고민도 적은 게 있는데 그 고민을 말을 할 수 있을지 안 할 수 있을지 잘 모르겠어요. 김창옥 선생님의 픽을 받아야 할 수 있는 거네. 아무튼 그래서 오늘 주말 데이트로다가 하루 종일 거기 안에 있을 예정이에요. <laughs> 녹화 시간이 거의 5시간이라 그래가지고 지금 좀 간당간당하긴 한데 3시 반에 인원 체크를 한 다음에 5시부터 녹화를 시작한다고 해요. 6, 7, 8, 9, 10, 10시에 끝나? 진짜 오래 걸린다. 밥도 안 먹고 나왔는데 밥 먹을 시간도 없을 것 같아. 그래서 오늘 위에를 무채색이 아닌 좀 밝은 색으로 입고 오라 그래서 안에 좀 밝게 입고 가고 있는 중이에요. 근데 날씨가 진짜 좋다 오늘.
엄청 화창하네. 아침이랑 달라.
아침에 퇴근하고 오신 분. 후루뚜루뚜 후루뚜루뚜 후루뚜루뚜. <laughs>
포즈 취하시면 찍을게요. 감사합니다.
물 파는 데가 편의점을 가야 될 것 같아. 진짜 시간이 없네.
응, 어디 못 나가.
아, 여러분.
나 상암에 이 시간에 여기 이렇게 있는 거 처음이야.
<laughs>
10시 반이야.
김창옥 선생님의 그 방송이 1시간 반 정도 나오는데 실질적으로 녹화는 한 5, 6시간을 하는 것 같아. 6시간 넘은 것 같아.
친필 사인이 들어있는 김창옥 선생님의 책을 선물로 받았습니다.
짠. 왕. 저희가 이번에 결혼한다고 하니까 사전 MC분께서 무대로 나오라고 해가지고 책까지 받았어요.
본의 아니게 <laughs> 무대 앞에서 프로포즈까지 하고 <laughs>
<laughs> 아, 진짜 웃기네, 생각해보니까.
본의 아니게 막 무슨 프로포즈를 끌려다니면서 했어. <laughs> 아, 진짜 웃겨.
환영합니다. 돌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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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메라 돌려. 10년간 친구로 만나다가 2년 된 커플이 됐다가 이제는 한 여자의 남편이 되고자 합니다. 그녀에게 못다한 이야기를 함께 나눠볼까요? 저희 김창옥 쇼는 마이크가 위에서 내려옵니다. 보세요.
갑자기 얘기하려니까 알고 지낸 지가 진짜 오래됐는데 많이 부족한 내 옆에 항상 있어주고 응원해줘서 고맙고 꼭 해주고 싶었던 얘기는 지금의 내가 있는 건 다 혜진이 덕분이야. 나랑 평생 함께 해줄래?
똑같이 자리 바꿀까요? 못다한 이야기를 함께 해볼까요?
네, 옆에 있어줘서 고마워.
야, 박수 한번 주세요.
다 추억이다, 그지? 저는 오늘 컵라면 하나 먹었습니다. <laughs> 조그만 거.
저기요, 전 빵 쪼가리 먹고 오고.
네? 차라리 빵 그 4개 큰 거 먹은 게 나아.
아, 배고파. 어떡해, 나 지금 현기증 나서.
와, 나 아까 막 배에서 막 꼬르륵, 나 이런 거 처음이야. 꼬르륵 거리면서 연주를 했어, 연주를. 안 들렸어? 나 내 소리 들릴까봐 너무 창피해가지고.
아니? 아, 진짜.
조심해, 혜진아.
<laughs> 엄마.
무정자들만.
아니, 아니야? 뭘 좀.
어머, 벤치에 순두부가 들어가. 벤치에 꽃게가 들어갔어. 와, 되게 특이해. 처음 먹어보는.
아, 너무 얼큰한데? 못 잊어 여기.
진짜 거짓말 안 치고 너무 맛있어. 와.
미쳤나봐.
뭐가 제일 마음에 들었냐면 안에 고기랑 쌈에다가 미나리를 같이 준단 말이에요. 미나리랑 당귀라고 아실지 모르겠어, 다들. 당귀를 엄청 좋아해요. 향이 너무 좋아서 당귀, 뭐 미나리, 고사리는 그냥 미쳤고 완전 부드러운 끝판왕이고, 된장찌개 시켰는데 된장찌개 뭐 냉이랑 뭐 순두부랑 꽃게, 그냥 꽃게탕인 줄 알았잖아.
와, 냉이. 와,
너무 맛있어.
진짜 신의 한 수였어. 와.
근데 물냉면까지 시켰는데 물냉면 또 뭐야? 완전 또 사기잖아.
나는 물냉면은 그렇게 흡입한 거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. 와, 국물까지. 나 원래 진짜 국물 잘 안 마시잖아.
<laughs>
냉면 면 같은 거. 그냥 흡입했어 그냥. 와.
그니까. 심지어 국물이 하얀색이야. 저도 좀 별로 하얀색 안 좋아해서 비빔냉면 다대기를 달라 그랬단 말이죠? 혹시 몰라서. <gasps> 웬걸 먹으면 너무 맛있는 거야.
간할 필요도 없어. 먼 동네에 있다는 게 너무 한탄스러울 뿐이야 지금. 여기 어디, 여기 잘 모르는 동네 어디 까치산 쪽에. <laughs>
진짜 다시는 오지도 않을 동네지 여기는 솔직히.
아, 나 진짜 너무 감동이었어.
후기들이 너무 좋아서 솔직히 후기 좋은 거 보고 가서 속았던 적이 몇 번 있단 말이죠. 근데 뻥인 줄 알았어, 먹어보기 전까지. 아니 그렇다 고기가 막 미친듯이 맛있거나 그런 느낌보다 고기와 같이 나오는 모든 조합이 너무 맛있어서 밥 한 공기가 모자랄 정도였어.
맞아. 고기의 질이 높다기보다 이 전체적인 조화가 반찬이랑, 와, 나 찌개 정말 찌개 먹고 나 깜짝 놀랐잖아. 그런 찌개 진짜 처음 먹어봤어. 와.
근데 김창옥쇼 갔다 와가지고 배가 너무 고파서 문 연 데도 없고 보다가 여기가 5시까지 하는 거예요. 그냥 선택의 여지가 없어서 오게 됐는데 생각보다 너무 성공적이게 저녁밥을 먹어가지고 운동 좀 하다 자야 될 것 같아요. 12시 10분인데 완전 폭풍 흡입을 했다, 고기를. 오늘은 김창옥쇼를 거의 하루 종일 듣느라 딱히 우리 일상을 찍은 게 없는데 오늘은 여기까지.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
안녕.